소형강 천형 섹션 1, 오른발 사이드 터치 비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비사이드 터치 파인세 오른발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카운트 원투 쓰리 포파 7, 식 세븐 에이 섹션 2, 왼발 사이드 터치 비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비사이드 터치 하인셋, 왼발 사이드, 비하인드, 사이드, 터치 카운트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섹션 3, 오른발 포드, 힐 터치, 투게더 크로틴, 헤프힐 터치, 투게더 리핀 오른발 포드, 힐 터치, 투게더 크로틴, 헤프힐 터치, 투게더 카운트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Section four, rocking chair. 오른발 forward run, recover, b a c k b a c k recover. j a z e box. 오른발 cross, back, side, forward. Count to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r count. One, two, three, four. 5, 6, 7, 8. 1, 2, 3, 4, 5, 6, 7, 8. 1, 2, 3, 4, 5, 6, 7, 8. 10, 한번 있습니다. 1, 5, 끝난 후에 6시 방향에서 8덟 카운트, 10, 있습니다. 10, 힐 스위블. r i 센터 라 center, r i g 센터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감사합니다